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임카닷컴 임대표입니다. 오늘은 지방에 계시는 저희 회원님께서 12년식 스포티지R 모델을 저희한테 사전점검을 의뢰하셨어요. 영상 처음에 얘기할게요. 이 차량은 판매 보류다. 이유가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와보세요. 일단 외관 상태가 좀 안 좋아. 그러면은 보네트에 기스가 이렇게 나 있거든. 한 20cm 이상 사이드 미러에 손상이 가 있어. 여기 금이가 있죠? 크랙이 가 있어요. 그죠? 덜렁덜렁. 여기 보면은 유리에 총도 맞아 있어. 한번 보여줘봐, 여기.
여기.
유리에 총도 맞아 있지? 뭐 이런 부분은 유리 같은 경우는 뭐 유리 복원으로 저걸 없앤다? 그건 아닌 것 같아. 복원으로 힘들 것 같고, 뭐 사이드 미러도 지금 깨져 있는 상태고, 그다음에 후드 상태도 좀 안 좋아. 더 안 좋은 건 뭐냐면 이 차량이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지만은 rocker arm 가스켓에서 오일이 이렇게 뭐 사이드 미러하고 그다음에 유리, 그다음에 후드까지 작업을 하려면 내가 봤을 때 대략 한 60, 70만 원 들어가지 않겠나. 유리를 완전히 뭐 정품으로 교체하면 더 비싸고, 뭐 하부 상태는 누유가 다른 쪽에서는 없었어요. 하지만 뭐 이게 한 6, 700만 원짜리 정도의 중고차인데 출고하자마자 10% 한 6, 70만 원 수리를 하고 타야 된다? 그러면 나는 아니다 생각하기 때문에 이 차는 과감하게 저희가 판매 보류하고요. 다른 차량으로 소개를 하겠습니다. 왜냐면 사전점검 할 때 안 좋으면 당연히 판매 보류를 하고 다른 차를 추천해 드리고 하는데요. 오늘 의뢰하신 분 같은 경우는 우리한테 무려 10대 이상을 구매하신 분이야. 이분도 한 서너 대 구입하셨고 소개를 한 7, 8대 해주신 분이거든. 스페셜하게 저희가 더 점검을 할 거고요. 물론 저희하고 첫 인연 돼도 스페셜하게 점검을 하는 건 마찬가지입니다. 아쉽게 이 차량은 판매 보류하고 비슷한 가격대에서 좋은 차량을 찾아가지고 점검 후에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는 또 좋은 영상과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